안녕하세요. 전당포아재입니다. 모두들 건강하고 또 행복한 주말 보냈습니까? 어, 저는 어제 멋진 주말 보냈습니다. 그 팔 일오 광복절 기념 야외 예배를 예전에 제가 살던 곳에 가서 그 바닷가에서 어느 카바나라고 그, 그걸 빌려서 거기서 야외 예배 보고 점심 먹고 또 저녁, 일찍 저녁도 먹고 집에 오면서 골프 연습장에 가서 골프 쳤거든요. 연습을 했어요. 그런데 그 팔 번 홀이 있는데 거기 약 한 경사가 한 이십오 도 또는 한 삼십 도 그 정도 좀 경사가 좀 심해요. 근데 삼백구십칠 야드인데 제가 공을 드라이브로 아홉 개 쳐가지고 제일 멀리 간 공이 약 한 삼백팔십 야드 갔어요. 왜냐면 엄청 굴렀어요. 왜냐면 내리막이고 너무 딱딱하게 완전 콘크리트처럼 딱딱해요. 그래서 엄청나게 장타를 쳤고, 그래서 기분 좋아서 오늘 또 권총을 소개합니다. 자, 이거는 브라우닝에서 만든 챌린지 투고요. 제가 요거 지금 제대로 이걸 못하고 있어요. 아, 이거 정말 미안해요. 이게 챌린저 투인가 그렇고, 이것도 브라우닝에서 만들었고요. 이게 챌린저 투 이십이 롱 라이플 반자동인데, 어, 제가 몰라서 검색하니까요, 천구백육십이 년부터 천구백팔십오 년까지 생산을 했다 그래요. 그런데 챌린저 투는 천구백칠십오 년부터 팔십이 년까지, 그리고 또 챌린저 쓰리는 팔십삼 년부터 팔십오 년까지 생산했다 그래요. 그리고 이거는 전장이 어떠냐면은 제법 길어요. 이십사 점 오 센티미터, 그러니까 한 뼘이 더 돼요. 그리고 총열이기는 오 점 오 인치 십사 센티미터거든요. 요게 자꾸 당길 때 요, 요 부분, 지금 요 표시가 되어 있는 요 부분 있죠. 이걸 당겨야 되거든요. 어쩌다 보면 사람들이 여기를 당기니까 안 당겨져요. 그러니까 요 부분을 조심스럽게 자꾸 당기면은 이렇게 빠져요. 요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. 그리고 여기는 완전 텅, 텅 비었잖아요. 그죠? 요런 식으로 되어 있고, 여기 또 요 부분 조금 모양이 다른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. 그리고 요거는 릴리즈 버튼이고요. 그 다음에 요거는 세이프티 같아요. 그러면 이제 발사가 안 되고, 이거는 이제 발사되고 세이프티고요. 그리고 탄창은 여기 이구경 열 발이 장전되거든요. 넣는 거 한번 보여드리려고 일부러 한번 뺐어요. 요걸, 요 부분을 일반 거는 그냥 이렇게 그냥 눌러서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. 이런 식으로. 근데 요거는 장점이 뭐냐면 요거 누르고 그냥 밀어만 넣으면 돼요. 그게 좋은 것 같아요. 요거 있는 거는 이런 식으로 편하게 돼 있어요. 어? 까불다가 내가 좀 제대로 하지도 못했네요. 오케이.
이런 식으로 열 발이 장전돼요. 근데 저도 이거 사격을 안 해봤거든요. 이거는 한 번도 요 스타일의 총은 안 해봐가지고 소장을 할까 그런 좀 생각도 들었었어요. 그런데 그냥 팔아먹기로 했어요. 어느 그 영감님이 이 총을 그 바꿔갔어요. 이 총을 팔면서 그 다른 소총으로, 아니, 아니 다른 권총으로. 이게 이제 너무 무겁고 그 휴대하기 힘드니까 그 할배가 그 뭐야 식스 아워 피 쓰리식스티파이브 이거보다 작은 걸로 바꿔갔어요. 그래서 저는 요거 지금 대-, 이제 중고를 사가지고 지금 손님에게 팔아먹으려고 했, 했는데 보여줬어요. 그러니까 단골 손님 하나가 벌써 사겠다고 지금 줄 섰어요. 그래서 이거는 어찌 보면 팔린 거예요. 이런 식으로 열 발 장전되었고요. 끼우는 것도 요, 여기 잘 안 들어가고 이런 거 제대로 하지를 못해서 그런 것 같아요. 여기 보면 뭐가 좀 걸리더라고요. 이렇게 이런 식으로 돼 있고, 요거 당기고 제대로 지금 또 못 당기잖아요. 요걸 제법 요, 요 부분을 당겨야 되는데 항상 여기를 잡게 돼요. 여기 너무 작아요. 그래서 좀 당기는 게 쉽지가 않아요. 요런 데 있고 발사되고. 자, 오늘은, 어, 브라우닝에서 만든 챌린저 투 이십이 롱 라이플 반자동 권총이 있어서 여러분께 간단하게 소개했습니다. 모두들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다음에 또 다른 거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